전 세계 보안망을 비웃던 전설적 해커 집단 섀도우 코브라가 대한민국의 국방과 금융망을 조준했습니다. 하지만 공격이 시작된 순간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목표 데이터가 손에 잡히기 직전 한 줌의 먼지처럼 증발해버린 것입니다. 해커들이 마주한 것은 인간이 만든 프로그램이 아닌 거대한 물리 법칙의 벽인 양자 암호 통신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기존의 암호 체계는 복잡한 수학 문제를 기반으로 합니다. 슈퍼컴퓨터로 수천 년을 계산해야 풀 수 있는 자물쇠를 채운 것이죠. 하지만 양자 컴퓨터가 등장하면 이 자물쇠는 순식간에 무력화될 수 있습니다. 반면 대한민국의 양자 암호통신은 수학이 아닌 물리학을 이용합니다. 비밀 메시지를 아주 미세한 비눗방울에 담아보낸다고 상상해보세요. 누군가 이 메시지를 가로채서 안을 들여다보려고 손을 대는 순간 비눗방울은 즉시 터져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양자 암호의 핵심입니다. 빛의 최소 단위인 광자에 정보를 담아보내는데 누군가 중간에서 관찰하는 순간 양자의 상태가 물리적으로 변해버립니다. 해킹 시도 자체가 정보를 파괴하고 흔적을 남기기 때문에 도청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한 신의 방패가 되는 것입니다. 이 불가능의 영역을 세계 최초로 상용화한 주인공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SK텔레콤은 양자 보안 칩을 초소형화하는 데 성공했고 KT는 독자 기술로 장거리 무선 양자 통신을 구현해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과거 거북선이 바다를 지켰듯 이제는 양자 통신이라는 보이지 않는 방패가 대한민국의 데이터를 지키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등 기술 강국들 사이에서 가장 먼저 상용화 깃발을 꽂은 우리 과학자들의 승리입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대한민국의 압도적인 보안 기술, 그 위대한 역사의 증인이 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기술력의 자부심은 계속됩니다.